그나마 여기 흙이 좀 물른 것 같아요. 여기는 그래도 깊이 들어가네. 확실히 차가 많이 밟은 데하고 안 밟은 데하고 차이가 확 나네요. 여기는 거의 40전, 지금 40전 들어갔거든요, 지금. 와, 이거 뭐야, 이거. 어우, 거의 엄청나게 큰 돌 들어있네. 와, 여긴 돌이 심각한데? 이거 안 만들었으면 올해도 여기 밭 못 해먹고 묵힐 뻔했네, 이거. 날이 멀쩡한가? 와, 돌이 심각하네, 진짜. 어우, 얘는 뭐야? 어우, 야, 이거. 야, 돌이 이 정도로 심각하다는 거. 이거 지금 다 부서졌어요, 지금. <laughs> 봐봐, 지금. 지금 이 정도로 돌이 심각한 거예요, 얘가 지금. 야, 이거 다시 수리해야 되네. 수리하고 보강해야겠네. 야, 심각하네. 두 개가 그러네. 이거 두 개가 그러면은 또 다른 애들도 또 그렇게 될 거라는 얘긴데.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완전히 이거 밑에 한번 붙이고, 밑에 한번. 야, 이렇게 찌그러져 버렸네. 아유, 조져버렸어. 이거 파이프 자체를 다시 바꿔야겠다. 굵은 거, 두꺼운 거로, 치수 두꺼운 거로. 파이프 자체 바꿔야 되네. 뒤에는 싹 파이프 자체를 다 바꾸고, 앞에는 더 두꺼운 철판으로 더 보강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야, 이거 피기 힘든데. 이거 펴가지고 더 보강을 해줘도 되긴 되는데, 그 시간이면 차라리 파이프를 바꾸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